배추 김치, 달랑무 김치, 갓김치를 했는데 설거지 걱정은 없는 이유는 우리 딸이 붙여주는 조이가 있기 때문에 조이를 여기다가 옮겨놓고 쓰면서 이거는 진짜 잘 닦아지고 좋아. 근데 한번 좋으면 나는 계속 그것을 쓰니까 지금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일본에 사는 우리 딸은 계속 붙여준다고 했음. 김치. 그 조이를 갖고 오다가 보니까 퍼실도 나는 좋아함. 얘가 섭섭해 할까 봐서 옆에다가 갖다 놓았음. 그래서 보쌈도 해서 맛있게 먹고 했습니다.